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테이팀 최경열 사원입니다.
나병환 주임입니다.
어, 오늘은 하이원 리조트 마운틴 콘도의 파견 근무를 나와 있는데요. 어, 일반 방문 고객님들에 대한 발열 체크 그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어, 오늘 하루 열심히 파견 근무 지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저희 하이원 리조트는 철저한 방역을 마치고 고객님들께
네, 어, 하이원 리조트는 지금 철저한 방역을 마치고 어, 여러분들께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방문해 주셔서 많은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들을 잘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놀러오세요. 어, 오늘 굉장히 뜻깊고 색다른 체험이었습니다. 본업으로 <laughs> 돌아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또 불러주세요.
아, 뜻깊습니다. 이렇게 회사에 이바지할 수 있어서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뭐 회사에 봉사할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휴업이 지금 계속 장기화되고 있는데 나태해지지 말고 자기관리 열심히 하면서 회사를 위해서 조금만 참다 보면은 좋은 기회가 계속 올 것 같습니다.
이 건강관리에 신경 써서 다음에 기분 좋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바이.
나 인지도가 높아가지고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정상 영업할 때까지 무탈하게 잘 계시다가 뵙고 싶습니다. 파이팅!
이렇게 어, 파견 근무 나와서 체온 측정 이렇게 해봤는데요. 정말 뜻깊고 좋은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